반갑습니다, 어도비 팬 여러분. 저는 어도비코리아 강진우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아이패드용 드로잉 앱 프레스코의 픽셀 그리고 벡터 브러쉬를 어도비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계신 권진희 씨와 함께 알아봅시다. 보고 계시는 예시 밑그림에 잘 어울릴 것 같은 픽셀 브러쉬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드라이 재질에서 부드러운 분필을 고르고 레이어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레이어 위에 칠을 하면 밑그림을 보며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레이어 위치를 바꿔줍니다. 브러쉬의 각도와 압력에 따라 질감의 변화를 줄 수 있는데요. 이처럼 세워서 그릴 때와 눕혀서 그릴 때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브러쉬 사이즈 조정을 하실 수 있고 바로 아래에서 플로우 조절을 하면 연하게 혹은 진하게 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매끄럽게 하기 기능인데요. 매끄럽게 하기를 꺼놓고 작업하면 이처럼 펜의 움직임을 그대로 재현하고 매끄럽게 하기의 정도를 높이면 같은 곡선이라도 더 매끄럽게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 혼합 모드에서는 포토샵과 동일하게 혼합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벡터 브러쉬입니다. 픽셀 브러쉬와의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벡터 브러쉬는 질감 표현에 중점을 준 픽셀 브러쉬와 달리 무한히 확대해도 화질에 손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보내기 기능에서 저장 및 공유는 물론이고 그렸던 전체 과정을 타임랩스로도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